답답하면 네가 저녁에 술 먹고 해보던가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지투의 티노. 예, 오늘 저희가 2인 맛 좀 보겠는데 아마 끝까지 할 것 같아요.
호입니다.
이거 즐겨보기 느낌이에요. 한번 보여주세요.
짠!
예, 링크스입니다.
링크스!
요게 지금 출시는 됐죠, 이미. 아스모디 코리아에서 출시가 돼서 여러분들이 아마 콘 행사에서도 아마 즐겨보셨을 수도 있는데 2인 전용 게임입니다.
오호.
이름부터 벌써 링크스.
링크스 연결해! 연결.
아, 명령 뭐야? 연결.
아, <laughs>
<laughs> 연결하는 게임인데 이게 테트리스 좋아하시면 좋아할 것 같아. 자, 구성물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게 세워야죠. 이렇게 짜잔 놓으면 됩니다. 2인 전용이니까 색깔이 두 개죠.
저 파랑.
어울리지 않는 나의 화이트.
그럼 티오님이 화이트 하실래요? 화이트 하고 싶으세요?
아, 이게 화이트잖아, 이게.
응. 그러니까 화이트,
뭔 소리 하는 거면 영어로. 아니, 내랑 지금 따로 논 것 같습니다. 더위가 이렇게 무섭습니다, 여러분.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. 테트리스인데 블럭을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
네.
중력 따로 딱 들어가는 건데 목적이 뭐냐. 링크스잖아요. 내 색깔 블럭을 잇는 겁니다. 그런데 이게 좌 혹은 상하. 그러니까 쌓아서 밑에 바닥에서 위에 이어도 되고 왼쪽에서 오른쪽 혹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내 색깔이 이어지기만 하면 됩니다. 이어지는 조건이 대각선도 인정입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돼도 이어지는 거예요.
오!
이것도. 다만 놓을 때 이런 식으로 놓을 수 없습니다. 이렇게 구멍이 생기게는 못 놔요. 다 넣고 나니까 위에가 튀어나오게 해도 못 놔요. 자, 그러면 저희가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위바위보?
가위바위보.
보!
제가 먼저 중앙을 한번 정복해서 저는 딱 놓으면서 좌우를 먼저 연결하는 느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리고 모든 블럭이 아마 두 개씩 있을 겁니다. 똑같은 게 두 개씩이기 때문에 그 카운팅도 잘 하셔야 돼요. 오, 방어를 하면서 높이 올라갔어. 하지만 그럼 나도 다시 <laughs> 이러면 이제 올라가는 전략이 되는 거죠.
어? 연결됐어. 올라가? 아니, 난 여길 가보겠어.
좌우를 한번 이어보겠다는 느낌인가? 저는 이렇게 가보겠습니다. 요러면 지금 다 이어졌죠? 오, 잘 막았어요. 요게 틈 하나라도 졌으면 좌우로 이어져 버립니다. 이게 코일을 끊어놔야 될 것 같은데 확실하게 저도 약간 이런 걸로 대각선 숨통을 <laughs> 확실하게 <laughs> 좌우는 아예 가능성을 끊어버리는 거야.
와.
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.
와.
그리고 이게 하다가 다 썼는데도 연결이 안 되고 끝날 수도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이어져 있는 가장 영역한 넓은 칸, 그걸 칸수로 계산해서 넓은 사람이 승리합니다. 오? 뭐야 그거 뭐야 그거 뭐야?
오호호호.
오? 아, 올라가는 걸 막아보겠다. 너 이거 위험하지 않나? 이렇게 가면? 아니야. 아, 요걸로 가볼까? 어? 제 블록 봐봐. 아, 이거 봐라. 전략을 다시 짜야겠구만. 자, 좌우로 가.
아?
<laughs> 아이고, 잘못 넣을 뻔했네. 넣을 때 잘못 넣을 뻔했어. 자, 현재 정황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, 지금. 그래서 저는 상하로 가려다가 위에 막혔고 좌우로 이어지는 루트. 코이꼬 이걸 다 막아놨지요, 지금? 이게 지금 싸먹기 양상이라는 겁니다. 요거 지금. 다시 뭐 이어서 시작. 어? 이것 봐라. 저거 너무 많이 필요한데? 그러면 한번 느낌 한번 볼까요, 느낌?
이 정도? 뭐 넣을 수 있잖아, 이 정도는. 나도. 코이에 저걸 쓰게 만드는 거죠. 저걸 써야 제가 나중에 살아날 수 있기 때문에.
저게 이거잖아.
그건 모르지. 네가 짓고 있지 않은 것 같은데. <laughs> 블록빙이 오가는.
아!
여기 지금 여러분 요게 이렇게 이어지면 이제 저는 이제 끝나는 거예요. 지금 이렇게
쓰기 싫은데.
차단하셨네요. 하지만 여러분
또 있어요? 아! 어! 아! <laughs> 잠깐만.
한번 물러줘?
아, 뒤로, 뒤로.
<laughs> 한번 물러.
<laughs> 네, 요거.
요거. 보셨죠? 한번 물렀어요. 원래는 못 쓰는데 상대가 어떤 블럭을 썼느냐에 따라서 그 블럭을 쓸 수 있는 경우가 생겨버립니다.
그러면 그냥 막으면 되잖아.
오, 정답이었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불리하게 됐네요. <laughs> 이러면 저도 놔줄 수 없죠. 다시 이제 올라가는 전략인 거죠. 이러면 다시 위로 서로 끊고 끊고 메커터 게임이야.
안 되나?
<laughs> 근데 여러분 생각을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. 이게 공간 지각 능력하고 약간 추상 전략이 좀 섞여 있는 그런 느낌이라 맛 좀 보기였으면 여기서 끝냈다. 그지? <laughs> 하지만 끝까지 갑니다.
아.
이거는 짧은 게임이라.
끝까지 간다. 응?
그랬어?
네, 일단 이렇게.
야, 여기서 어떻게 갈까? 아, 이걸 놔도 안 될 것 같고. 아, 코이가 지금 이어지는 그림이 될 수도 있네. 위에 막고 있어서. 그럼 저도 무조건 끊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게 보면은 이제 대각선 흐름으로 가는 게 맞는 전략이긴 해요. 대각선이 좌우도 되고 위로도 되기 때문에
생기잖아, 또. 그러면. 아!
무조건 끝납니다. 여기가 이제 이어지면은 제가 좌우로 되기 때문에 여기를 안 되게 막아야 되는데, 그죠?
없어요.
제가 1, 2, 3를 지금 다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 것 같은데요. 그런데 뭐 다른 뭔가 수가 있다면은 한 번에 세 개는 <laughs> 그리고 여러분 이거 하다가 여러분 막 이거 막 나 이거 짝대기 필요한데 없다고 이거 분지르고 이러면 안 됩니다, 여러분.
아!
이거 안 돼요, 여러분. 절대로.
그럼 그냥 내 거 이쁘게 입고 싶다.
여기가 코이가 뭘 막았어도 막아도 맞네.
하나 놔도, 네, 어차피.
이어지죠. 두 개 놔도 이렇게 들어가, 예, 무조건 이어지기 때문에 제가 세 개짜리가 있어서 이렇게 놓는 순간, 이렇게 놓는 순간 좌우가 이어지게 되죠.
네.
이렇게 끝나게 되는 겁니다.
뚜루루.
아, 아쉬웠습니다. 이 가운데 갇힌 양상이 힘들었던 거죠. 야, 코이 너 답답하다 이런 말 하실 필요 없어요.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. 이거 직접 해보시면은 네가 그래, 답답하면 네가 저녁에 술 먹고 해보던가.
답답하면 해보든가. <laughs>
<laughs> 그런 거야? 네, 밤에 술 먹었다고 지금 자꾸 자기가 머리가 안 돌아간다고 막 이러는데 약간 추상전략 느낌이 있어서 좀 테트리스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이 링크스 이제 아스모디 코리아에서 출시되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자세한 가격과 게임의 구성물 상세 정보는 상세 페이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그때까지 모두 재미난 모두 알지기사고 모두 안녕히 계세요. 바!
빠, 뿅!
뿅! 네가 그래.
답답하면 해보든가.